네, 안녕하세요. 농구 알려주는 조깡 조현입니다. 농구 좋아하시는 팬들이 농구 전문가가 될 때까지 자, 농구를 알려주는 조깡입니다. 자, 오늘도 내 맘대로 승부 예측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대구 한국가스공사 대 창원 엘지, 그리고 울산 현대모비스 원주디비 승부 예측 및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위를 볼까요? 대구 한국가스공사, 창원 엘지. 자, 대구 한국가스공사 지금 오 할 승률을 드디어 맞췄습니다. 매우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고, 창원 엘지는 십일 승 구 패로 지금 삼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지금 이재도가 불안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불안한 삼 위를 지금 지키고 있고, 하지만 여기서 승리한다면 지금 이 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죠. 지금 혼돈의 중위권이에요. 혼돈의 중위권. 지금 모든 팀들이 육 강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시즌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치열하죠, 지금. 자, 블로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한국공사 창원 엘지 예측 해보겠습니다. 자, 승리 시 사 위로 올라가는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그리고 패배 시 공동 사 위 창원 엘지. 자, 먼저 대구 한국가스공사 보겠습니다. 자, 이대성, 우동현, 조상열, 이원대. 지금 우동현과 조상열이 지금 잘해주고 있죠. 벨랑겔이 다시 좀 부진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포워드진도 나쁘지 않게 하고 있어요. 근데 먼저 읽어볼게요. 조금만 더. 최근 전적 사 승 일 패, 조금만 더 승리한다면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다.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니고 기용이, 기용을 다르게만 하면 된다 했었는데 정말 그렇게 돼버렸다. 가드진의 역할이 분산하는 게 제일 영향이 크고 정효근, 이대헌의 득점이 연승에 큰 영향을 준 것 같다. 하지만 아직은, 아직도 포워드진의 시간 분포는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자, 기록지를 볼게요. 자, 팔십구 대 팔십일로 자, 팔 점차 승리를 했습니다. 서울 삼성과. 자, 지금 가드진은 이대성 삼십일 분 적당하고요. 조상열 팔 분 뛰었죠. 그리고 우동현도 십사 분을 뛰어줬어요. 이렇게 가드는 이런 식으로 분배가 되면 될 것 같고, 벨랑겔이 다시 조금씩 부진하고 있어서 출전 시간이 짧은 걸 볼 수 있어요. 자, 포워드진, 자, 머피 할로웨이는 많이 뛰고 있죠. 하지만 정효근이 이십삼 분밖에 뛰지 않았고, 그 다음에 신승민 십이 분, 그리고 박지훈 십구 분, 전현우 이십일 분, 이대헌 이십삼 분. 자, 지금 슛 컨디션 나쁘지 않죠. 박지훈 슛 컨디션 나쁘지 않죠. 자, 정효근 슛 컨디션 나쁘지 않죠. 신승민 슛 컨디션 나쁘지 않죠. 자, 너무 분산돼 있어요. 너무 이렇게 많이, 너무 많이 돌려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대헌과 정효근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전급인 것 같은데, 자, 전현우와 신승민은 백업으로 돌려 쓰면서 정효근과 이대헌을 삼십 분 정도 주전으로 출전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좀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올 거예요. 자, 이건 제 판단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이제 창원 엘지. 자, 엔트리의 변화는 거의 없어요. 자, 이재도, 이재도가 부진하다. 팀은 대승을 하였지만 지금 또한 삼 점슛 또 두 개밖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지금 창원 엘지가 팀, 팀 삼 점슛이요. 그리고 하지만 긍정적인 면은, 면은 약팀을 상대로 확실하게 승리를 하, 했다는 게 제일 긍정적입니다. 삼 점 슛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갔지만 칠십칠 득점을 했다는 것은 골밑이 그만큼 강하다는 것이기에 이 부분을 살리면서 외곽슛만 살아난다면 좋은 경기력을 보일 거예요. 자, 기록지를 보겠습니다. 자, 칠십칠 대 오십오. 골밑을 압도를 했어요. 압도를. 지금 전반에 거의 게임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관희 이십칠 분 뛰었고 삼 점슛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그나마 이관희가 삼 점슛을 다 넣어줬죠. 두 개. 그리고 이재도 부진했기 때문에 시, 뭐 대승도 했고 십이 분, 십삼 분 정도 뛰었어요. 지금 컨디션이 매우 안 좋아요. 지금 빨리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 정희재도 지금 전체적으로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고르게 출전 시간이 분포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셈마레 이십일 득점, 이십, 이십이 리바운드, 골밑을 아주 장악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무엇보다 지금 김준일이 살아났다는 게 십오 득점, 십삼 분을 뛰고 엄청난 활약을 해줬죠. 자, 그 결과 대승을 거뒀습니다. 자, 저는 창원 엘지 승리라고 봅니다. 지금 대구 한국가스공사가 지금 전적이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골밑이 약하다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창원 엘지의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왜냐? 평균 리바운드가 네 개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개. 나머지는 다 실점까지 창원 엘지가 낮고, 그 다음에 득점은 그렇게 크게 차이, 안, 평균 득점은 크게 차이 나지 않고, 마지막 서로 승리를 하였기 때문에 사 승 일 패 대 삼 승 이 패, 지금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승리하는 팀이 지금 상위권으로 갈 확률이 높죠. 자, 일 라운드 창원 엘지 승, 이 라운드 창원 엘지 승. 이 상대 전적이 아마 상, 상성상 창원 엘지가 훨씬 좋다고 판단이 돼서 저는 창원 엘지의 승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 리바운드 차이가 크고 아셈마레이를 막을 수 있는 선수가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포지션, 자, 가드진 이대성, 우동현, 그리고 조상열, 벨랑겔, 이재도, 이간희, 윤원상. 저는 비등하다고 봅니다. 대신 이간희가 살아가, 살아난다는 조건 하에. 그리고 포워드, 포워드는 당연히 한국가스공사가 우세하겠죠. 하지만 고르게 분포된다면 힘이 반감이 될 거예요. 누구든 주전이 있어야 됩니다. 뭐 저스틴 구탕, 정희재 과연 얼마나 해줄지 궁금하고, 그리고 센터 당연히 창원 엘지가 우세하겠죠. 아셈 마레이, 김준일 요즘 컨디션 좋죠. 하지만 우시 은도에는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아셈 마레이가 아마 골밑을 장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경기 포인트 포워드 교통정리 그리고 이재도. 한국가스공사는 가드진 교통정리는 지금 시, 시즌이 지, 지속되면서 어느 정도 돼가고 있죠. 하지만 포워드는 아직 교통정리가 되지 않았어요. 포워드 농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셈 마레이를 막는 게 최우선 과제인데 우시 운도에를 뛰게 해야 하나, 머피 홀, 할로웨이가 뛰어야 되나, 이대헌으로 버텨야 되나, 이 둘이 그리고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하지만 우시 운도에는 득점력이 많이 부족하죠. 자, 창원 엘지에게 많이 약한 것은 아셈 마레이를 제어를 못하는 부분이 제일 큽니다. 그리고 외곽슛과 김준일이 그렇게 되면 득점을 쉽게 하겠죠. 그러면 한국공사는 승리할 가능성이 점점 더 낮아집니다. 그리고 승리 가능성을 높이려면 골밑 사수, 리바운드 중요하며 외곽슛까지 터져야 한다. 굉장히 어려운 과제를 가지고 있죠, 한국가스공사는. 자, 창원 엘지 이재도가 살아나야 된다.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앞서기는 하나 이재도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어려운 경기를 할 것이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골밑이 약한 한국가스공사의 약점을 파고들어야 한다. 아셈 마레이와 김준일이 활약을 해준다면 쉽게 승리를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외곽슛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골밑으로 수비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외곽슛이 터져줘야 한다. 그리고 창원 엘지의 빠른 트랜지션이 나와야 한다. 장기 이것이 성공한다면 자연스럽게 이재도도 살아날 것이다. 자, 그리고 승리 예측 및 분석. 자, 변수가 나옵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승리하려면 아셈 마레이 수비 성공, 대량 외곽슛 성공, 그리고 포워드 교통정리 다 연결돼 있죠. 그리고 창원 엘지 패배할 시에는 이재도의 부진, 그리고 아셈 마레이, 김준일 골밑 장악 실패, 그리고 트랜지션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 창원 엘지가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울산 현대모비스와 원주 디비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순위를 볼까요?
자, 울산 현대모비스, 자, 이 위에 랭크되어 있고, 원주 디비 팔 승 십이 패로 팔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원주 디비는 여기서 패배하면 타격이 좀 클 거예요. 그리고 울산 현대모비스는 여기서 승리를 해야 일 위를 따라잡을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됩니다. 자, 상대 전적은 밑에서 보시고, 자, 다음. 자, 도망가야 하는 원, 현대모비스 지금 중위권에서, 그리고 어렵게 일 승을 한 원주 디비 경기를 한번 볼게요. 엔트리 변함없고, 자, 서명진, 론제이 아바리엔토스가 지금 부진하고 있죠. 그때 서명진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 초에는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시즌이 거듭할수록 주전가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자, 어시스트에서 조금만 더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다시 리그 정상가드로 갈 수 있다. 자, 울산 현대모비스는 론제이 아바리엔토스, 이우석이 빨리 살아나야 합니다. 자, 기록지를 보겠습니다. 자, 론제이 아바리엔토스 이십칠 분을 뛰었지만 팔 득점 사 어시스트로 지금 매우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잠깐 전 게임에 반짝했고 꾸준히 지금 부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영현 지금 육 득점으로 그냥 무난한 슈터 수비 앤 디, 그 쓰리앤디를 좀 열심히 해주고 있죠. 그리고 서명진 매우 활약이 좋아요. 지금 십삼 득점 어시스트 세 개. 이 어시스트를 조금만 더 늘린다면 다시 정상급 선수로 올라올 수 있겠죠. 자, 장재석 오랜만에 이십 분을 뛰었고 팔 득점 잘해주었습니다. 수비가 필요할 때. 자, 게이지 프림 아주 잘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우석이 좀 부진합니다. 이우석이 좀 더 살아나야 하고, 함지훈도 잘해주고 있고, 자, 김태환이 김동준 대신 들어와 있는데 좀 더 수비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자, 다시 돌아와서 원주 디비. 자, 중고참. 중고참 선수들이 잘해줘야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되었다. 김종규가 오랜만에 잘해주었고, 두경민, 최승욱 등 중고참들이 출전 시간이 길어지니 좋은 경기력이 나온 것 같다. 이 아직 시즌을 포기할 단계도 아닌데 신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기, 너무 많은 기회를 주는 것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괜히 선수들과 기싸움을 하지 말고 이기는 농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기록지를 보겠습니다. 자, 김현호 십사 분, 거의 십오 분 뛰었죠. 마지막 수비적인 부분 때문에 들어간 것 같고, 김종규 오랜만에 십육 득점. 자, 아주 활약했죠. 레나드 프리먼이 좀 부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하였죠. 자, 두경민 그리고 최승욱 엄청난 활약을 해줬죠. 두, 거의 둘이 사십사 득점을 해주면서 김종규까지 구십 점을 넘기는 원동력이 되었죠. 자, 신인들 볼게요. 자, 삼 분 그리고 안 뛰었고 십 분. 자, 윤성원 십이 분, 박인웅 십 분. 진작에 이렇게 됐었어야 돼요. 진작에. 선, 신인 선수들에게 너무 많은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아직은. 아직은 중고참들을 좀 믿고 좀 선수들과 기싸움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 저는 울산 현대모비스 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 라운드 원주 디비 승, 이 라운드 울산 현대모비스 승입니다. 자, 어시스트에서 울산 현대모비스가 앞서고 있죠. 자, 나머지는 실점이 그리고 한 삼 점 정도 차이가 나고, 득점도 울산 현대모비스가 많고, 지금 원주 디비가 연패를 끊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완전히 경기력이 살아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울산 현대모비스의 승리를 점칠 수 있습니다. 자, 포지션 분석. 자, 가드, 론제이 아바리엔토스, 서명진, 김영현, 두경민, 이선 알바노, 김현호. 자, 이거는 비등하다고 봅니다. 이선 알바노와 론제이 아바리엔토스가 비등하다고 보고, 서명진, 두경민 비슷하다고 보고, 하지만 김영현이 있기 때문에 비등하다고 보는 거예요. 자, 울산 현대모비스 이우석, 함지훈, 최승욱, 트라우, 트미트리우스, 트리엘. 자, 현대모비스가 우세하다고 봅니다, 저는. 자, 트미, 트리드웰은 지금 경기를 많이 뛰지 않고, 최승욱은 기복이 있고, 하지만 이우석과 함지훈이 훨씬 낫죠. 자, 울산 현대모비스 우세, 센터도 우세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왜냐면 게이지 프림이 레나드 프리먼보다 더 기량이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김종규는 잘해주고 지금 한 경기 반짝했지만 아직 증명이 더 필요해요. 하지만 김종규가 뛴다고 해서 장재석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제어가 된다고 해서 울산 현대모비스가 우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경기 포인트는 역시 어쩔 수 없이 론제이 아바리엔토스와 이선 알바노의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자, 울산 현대모비스 론제이 아바리엔토스가 부진하고 있다. 하지만 에이스이기 때문에 중요한 시기 때 해줘야 한다. 지금 중요한 시기죠. 그럴 능력도 있고 국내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을 때 살아나야 한다. 이선 알바노도 부진하고 있기에 둘 중 활약하는 선수의 팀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지기에 컨디션을 빨리 끌어올려야 한다. 론제이 아바리엔토스가. 자, 원주 디비 중고참들이 잘해주면서 승리를 하였는데, 원주 디비는 이선 알바노의 활약이 필요하다. 국내 선수들이 부진할 때 고군분투 해주었는데 이제는 국내 중고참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을 때 동반 활약을 해줘야 한다. 론제이 아바리엔토스에게 밀리면 원주 디비가 패배할 것이다 라고 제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변수를 한번 볼까요? 울산 현대모비스는 당연히 론제이 아바리엔토스가 부진하다면 패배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이우석, 함지훈이 동반으로 부진하다면 울산 현대모비스 포워드진의 힘이 쫙 빠지기 때문에 힘들 거예요. 그리고 게이지 프림이 레나드 프리먼에게 밀린다면 지금 반대의 상황이 나올 거예요. 골밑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 원주 디비가 승리하려면 중고참들이 활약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레나드 프리먼 골밑 장악 성공. 이게 이어지는 거죠. 게이지 프림을 케이지 프림의 상대로 유리하게 가져간다면, 그리고 이선 알바노가 활약을 한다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고참들의 활약에 여기에 가로치고 삼 점 슛이라고 들어갈 수 있겠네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대구 한국가스공사 대 창원 엘지는 저는 창원 엘지가 승리할 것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울산 현대모비스와 원주 디비의 경기는 울산 현대모비스가 승리한다고 <clears throat> 저는 생각합니다. 자, <clears throat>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꾸준히 승부 예측 및 분석을 영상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많은 구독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